얘들아, 밍꼬네 뭐 사갈까? 그러게. 휴지? 휴지 너무 식상해. 그럼 과일 사갈까? 그런 거 말고 뭔가 특별한 거 없을까? 기억에 남을 만한 거. 기억에 남을 만한 거? 하나 있긴 하지. 뭔데?
뭔데?
에이, 그건 너무. 아, 특별한 거 해주고 싶다며. 아, 그야 그렇지만. 이것만큼 특별하고 기억에 남는 게 있을까? 그래도. 아, 그럼 뭐 다른 아이디어들 있어? 그럼 내 말대로 해. 우와, 밍꼬야, 너희 집에 재밌는 거 되게 많다. 이제 어떡해? 슬슬 밝혀야 되지 않을까? 맞아. 밍꼬 많이 화난 눈치야. 한창 재밌어질라 하는데 벌써 끝내자고? 너 때문이잖아. 나? 나 왜? 너가 너무 심하게 했잖아. 뭘 그렇게까지 하니? 그래, 그 정도까진 안 해도 되잖아. 내가 다 짜증나더라. 야, 원래 몰카는 당한 사람이 화내거나 울어야 묘미야. 그니까 박밍꼬가 울 때 그만해! 알겠어. 자, 지금까지 박밍꼬의 몰래카메라였습니다. 왜 이 말이 다 안 돼? 속았지, 속았지. 야, 아무리 몰래카메라여도 그렇지 이건 너무하잖아. 안 그래? 안 그러냐고? 어? 안 그러냐니까? 너네 너무하다는 생각 안 해? 어? 와, 진짜 어떻게 이렇게 감쪽같이 속일 수가 있어? 아주 하루 종일 내 기분을 망쳐놓고 재밌냐? 재밌어? 난 하나도 재미없어. 하나도 재미없었다고. 너네만 재밌었어. 너네만 재밌으면 다야? 나는 정말 재미없고 정말 기분이 별로였거든. 야, 너네만 재밌으면은 나는 어떻게 기분이 아무렇게 돼도 상관이 없다는 거야? 나는 정말 기분이 거든? 왜 이런 몰카를 하는 거야 도대체? 왜 사람 기분 나쁘게 하는 몰카를 왜 하는 거야 도대체? 왜 그러는 거야? 말을 해봐. 진짜 너네 왜 그렇게 했어요? 나한테. 야, 아까 너네가 그렇게 행동했을 때는 내가 진짜 친구를 잘못 사귀나 했다니까? 내 친구들이 이렇게 원래 개념이 없었나? 내 친구들이 원래 이렇게 나를 열받게 하는 친구들이 존재했나? 그래서 나는 정말 정말 너네가 정말 이상한 애들인 줄 알았어. 그래서 내가 진짜 너네를 잘못 봤구나라고 생각을 했어. 진짜 도대체 이게 누굴 위한 몰래카메라야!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너무 재밌게 잘 놀았어. 고마워. 맞아, 고마워. 다음번엔 우리가 맛있는 거 사줄게. 기분 나빴던 거 아니지? 이것도 다 추억이야. <laughs> 오밍밍, 야, 너는 아무리 몰카라고 해도 너무 심했던 거 아니냐? 아, 또 왜 그러냐? 그냥 논 거 가지고. 뭐? 그냥 논 거? 야, 나는 어쨌든 상처를 받았잖아. 아무리 몰카라고 해도. 아니, 몰카였으면 가짜 연기인데 상처받을 건 또 뭐야? 참, 끝까지 이기적이네. 야, 그래 밍밍아, 너가 이번에 좀 심했잖아. 빨리 사과해. 그래, 됐어, 내가 뭘 사과해. 그래, 밍꼬야. 밍밍이도 악의는 없었던 거 알잖아. 진짜 미안해. 미안하면 다야? 미안하면 그냥 이렇게 끝나? 야, 뭘 또 질질 짜냐? 앞으로 뭐 무서워서 너한테 장난이나 치겠냐?
Oh my God.
야, 오밍밍! 왜? 응, 계속 계속 장난쳐. 너 지금 나랑 장난쳐? 너랑 나랑 지금 장난쳐. 앞으로도 계속 장난쳐. 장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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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. 아, 너희 뭐야? 아싸, 김발랄 황꼬꼬 복수했어. 뭐야, 언제 둘이 짠 거야? 아, 이대로 끝내기 너무 아쉬워서 그만. 다음은 오밍밍 너다. 해라 해라, 하나도 안 무섭네요 뭐. 오케이, 접수. 아, 진짜 둘이 또 싸우는 줄 알았네. 또라니, 우리 사이 좋거든. 맞아, 우리 넷은 이제 안 싸우지. <laughs> 얘들아, 조심히 가. 안녕. 안녕. 우와, 바로 옆인데 집이 이렇게 다르다고? 오!
집이 좋아서 자주 놀러 와야겠어.
하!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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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하! 호! 호!
이소리!